i will is a check. i give you a pink ballet tag, taking the Olympian writers out medication keys, some laptops, e-cigarettes. E i you back at the bottom of the jail wing. I'll get you back right at 말아야 근데? 네, 내가 말아야? 아이, 섞어서 하면 되지. 아, 되죠. 아나 많이 먹었겠지. 여기첫 번째 거가 제일 맛있대. 응. 우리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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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먹어 봐. 그거 꼭 먹어 봐. 아, 나나 찍고 있는 거야? 꾸 이상. 해 전혀 예상 못한 맛. 이 어머 <laughs> 한번 아기 잠깐 만 내가 우리 입 안에 있는지 알 거야 아 진짜 어떻게? 그 맛이 없다는 거 아니야? 전혀 예상 못한 말이야. 음 신맛이 되게 사워하네. 뭐, 사워한 맛이 있어. 아 근데 나 뭔가 마음에 들어. 내가 민서 찍어주면. 짜랑 이거 민서 언니, 이거 들고 가. 뭐. 음. 어떤, 어떤 상황이에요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자리가 꽉 찼는데 사람들이 안 와요. 이거 다 매진인데. 근데 여기 사람이 한명요한 명? 그리고 여기 강이에요 우리가 맨앞에 있는데 you know, 하나도안보인다 I'm thinking. Maybe we oh should just <놀람> 없을 건데. 영하고 한번 더. 광고 기간 포함. 부분전이 아닌가? 있구나. 아 거기. 어 모르겠어. 입장뭐 셔도 될 우리 야 우리 사람들 많이네. 그래서 와주세요 t 아니, I'm not taking your uh, face. I'm not t a k 어가 <laughs> 교회, 회 온다, 온다. 나근 <laughs> 여기 온 거였구나. <웃음> <웃음> 너가 여기 가자, 이새 와, 진짜 크다. 동희어 혼자 가. 배들 여기 앞에 사진 찍어줄게. 3대 스테이크라니까 저희 가서 우리 예약했으니까 라고니까

Is this for me? thank you so much is this for me or is this for bobby this one thank you <laughs> don't touch the plate okay? oh, it right. so good. don't touch the plate oh my god you. best of the best guys thank you oh, Thank you so much. this in the Yes, it is a vlog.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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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치겠다 진짜 내말했 감각이 So... Oh.

미리카스. 틀자 이 와, 진짜 완전 이게 다 멋째지 않냐? 13. Not as c 어? 당할 수 있는 사람 있냐? 미. 로 이거 빌 거랑. 어, 없어. 이걸로 할까? 응. 자리에요 완전 미국식이다. 와, 먹을 것 많이 없지만. 좋아. 잘 먹겠습니다. 어. 우리 구글 저기 구경하러 갈까? 여기 그냥 매장 같은데 구글폰을 파는 매장. 아니 거의, 거의 NTR 다는 느낌이었다니까. 이거는 어. 진짜 you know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수가 도 그냥 모르는게 좋아 왜? 아, 민우가 이상한 소리 했 진짜? 어 거기서 봐. 옆에 와봐 내가 NTR. 게 테러블 <laughs> <NTR. 웃음> <NTR. 웃음> 나도 해줘 나도 해줘 엔티할 어? 옆에 어 쥬아 얘 봐봐 the c a g guys, welcome. Welcome back to my channel. 어, 현미역 가장 같아. 근데 백분 백분. Be careful. <목소리>

자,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세요? 아삭? 다 똑같이 야네개 다. 응. 고데 스테이크 타코스네. 먹어 볼게 자, 먹어 봐. 참치 초 와사비 아니지. 봐.

To yeah. Roberta, yeah. the picture or video? Video? Yeah. yeah. Twenty five dollars. Really? 好吧，阿里、嗯。 Like... 뭔데 이게 <laughs> <laughs> 야이리시가 그 엄청 커지는 거 몰라 so 이아 빌딩. 저거 뭔가 촉감이 되게 좋을 것같아이 어? 빌딩, 뭔가 어. 소파 같아 저거 지이 하면 레슬링 보입니다. 이게 백화점이다요 이게 백화점, 뭐가 있는데? 이 저기 사람들 이렇게 비딩올라이 어... 이게 좀답인데 네, 두 개가 더 쏴주다. 두 개가 더 쏴주다. 가더 쏴주다. 두 개의 귀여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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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들이가 봐. 패시 가 봐. 파이어 스테이트. 이런 이런 건물들이 음. 그 랜드마크 랜드마크 제안을 뉴욕시에서 걸어서 제네가 어. 공중권을 이렇게 파는 거야. 아. 저런 건물들 못푸시야미역이시에서 왜? 랜드마크처 그래서 쟤네가 담보를 이런 소리가 정말 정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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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진짜 와이파이. 모든 약오늘 밖에. 우와. 예쁘지. 돌이 말로 있어요. 야, 야나 yeah, 배터리 10% 남았어. 기 너, 거 이거, 이거. 거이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이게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이 굿 셰프, 굿 소프, 예, 그래서 아미, 예, 아, so, I, mean, yeah, uh, I can get you something to a k Thank you so much, Merry Christmas. 다 됐어? 다 나왔습니다. 와, 우 자, 박수, 박수. 박수. 다행히 사실 이렇게. 와. 하짜 응. 우리 열고 다 같이 먹자. t 차 a n k you. You're calling it pussy. y a s k i n g for a boiled egg. A boiled egg? Yeah, not a raw egg.